안녕하세요. 재테크쌤 달둥파파입니다. 오늘은 일 군 건설사인 대우건설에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일 단지 청약을 한다는 내용을 갖고 왔습니다. 주소는 용인시 처인구 남동산 백이십육 다시 십삼이고요. 제가 지도는 이따 뒤쪽에 보여드릴게요. 총 삼천칠백이십사 가구 중에서 일 단지 이번에 천육백팔십일 가구가 나왔습니다. 아주 많은 가구가 분양으로 나왔죠. 최고 이십팔 층으로 지어졌으며 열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팔백이십육, 일반 공급은 팔백오십오 세대고요. 평당 분양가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요즘 서울 핵심지는 오천, 육천만 원 평당 분양가가 나오고 수도권 뭐 일반 괜찮은 지역도 삼천만 원 이상 나오는데 천팔백삼십만 원은 정말 오랜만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일 순위 청약 조건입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주택수 상관없이 유주택자도 가능하고요. 수도권 전 지역 거주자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용인시뿐만 아니라 경기도, 서울, 인천까지 수도권 모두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이 돼야 되고요. 육 개월 후 전매가 가능합니다. 단지 주요 정보입니다. 주택 유형은 민영주택이고요. 해당 지역은 용인시 거주자입니다. 기타는 서울, 인천, 경기도, 수도권이고요. 비규제 지역입니다. 재당첨 제한은 없고요. 전매 제한은 육 개월입니다. 이거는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거주 의무 기간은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입니다. 특별공급은 십이일 월요일날 시작하고요. 일 순위가 십삼 일 화요일, 이 순위가 십사 일 수요일이고 당첨자 발표일은 다음 주인 이십이 일 목요일날 발표됩니다. 입주는 이십칠 년 팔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까지 시간이 조금 있는 게 장점입니다. 공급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 참고해 주시고요. 오십구 에이 타입이 사백오십삼 세대, 오십구 비 타입이 이백사십칠 세대, 가장 넓은 백삼십 타입이 다섯 세대, 국민 평수인 팔십사 에이가 오백육십 세대, 팔십사 비가 이백육십구 세대, 팔십사 씨가 백사십칠 세대, 국평만 해도 지금 거의 팔백, 구백 세대 가까이 되므로 아주 많은 호수가 공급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입니다. 기간 추천 특별공급이 있고요. 다자녀 특별공급은 경기도와 기타 지역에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눕니다. 신혼부부 특공, 노부부 부양 특공, 생애최초 특공이 있고 특공별 세부 사항은 모집 공고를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반 공급입니다. 일 순위 가점제는 지역, 가점, 청약통장 가입기간 추첨 순으로 진행되고요. 일 순위 추첨제는 지역, 무주택자 우선 공급, 추첨으로 진행됩니다. 이 순위는 지역 추첨으로 진행됩니다. 여기서 가장 앞에 있는 지역이라 함은 용인시 거주자를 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기타 지역인 수도권으로 갑니다. 따라서 용인시 시민들이 많이 지원하면은 당해에서 마무리 되겠지만 용인시에서 많이 지원을 하지 않으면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기회가 올 예정입니다. 보시면 오십구 제곱이나 이 사이에는 팔십사 제곱 모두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에서 추첨제 물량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백삼십 제곱미터도 나왔다고 했죠. 초대형 평수 백 퍼센트 추첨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주택자 우선 공급을 하는데요. 일 단계에서 추첨 물량의 사분의 삼이 무주택 구성은행에 돌아가고 나머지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가점표는 모집 공고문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죠. 추가 옵션은 별도로 확인해 주시고요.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 점 사에서 사 점 구억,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 점 사에서 오 점 구억, 백삼십 제곱미터가 십이 점 삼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십구와 팔십사가 꽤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청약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보면서 이 지역이 어떤지 같이 한번 공부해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청약 공고가 나온 일 단지가 이쪽에 있는데요. 가장 가까운 역이 용인 에버랜드 라인으로 용인 중앙시장역이 있습니다. 여기까지의 거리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직선거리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도보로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도서관이 있습니다. 어, 이쪽 지역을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번에 청약 나온 일 단지가 이쪽에 있습니다. 추후에 이 단지와 삼 단지도 공급될 예정입니다. 근데 보시면 지도에 뭐 특별하게 뭐가 많이 없지만 이쪽 지역에 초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지구 내에 체육시설과 도서관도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일군건설사 신축인 만큼 이 단지 내에 영화관과 사우나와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도를 조금 축소해서 전체 지역을 볼게요. 아까 보시면 이번에 청약이 나온 데가 이쪽인데요. 여기 보시면 남사읍, 이동읍, 원삼면 이 일대가 세계 최대 규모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최대 육백조에 이르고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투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가면 동탄이 있고요. 아래는 평택이 있고요. 지금 나온 이 용인과 이쪽 이천까지 쭉 연결되는 수도권 반도체 핵심 벨트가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강남으로부터 경부선을 타고 내려오는 요 핵심 반도체 벨트 라인이기 때문에 오늘 나온 이 용인 청약 가격이 주변 아파트 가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필터는 국평 기준으로 했고요. 어, 십 년 이내에 비교적 준신축으로 했고 오백 세대 이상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청약을 나온 곳이 이쪽인데요. 주변에는 신축 아파트가 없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곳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드 마크 데시앙이 최근 실거래가로 오 점 삼억 칠천에 거래되었네요. 그리고 명지대역이랑 가까이에 있는 우미린 센트럴 아파트가 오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원클러스터 청약 나온 분양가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이 주변 시세가 사실 지금 나온 분양가보다 그렇게 큰 차이나고 이득을 볼 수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현재로는 그렇습니다. 따라서 청약에 넣을 때 어떤 게 나에게 유리할지, 그리고 내가 전망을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서 판단하셔가지고 넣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오늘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일 단지 청약 안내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아파트를 판단하는 기준에 따라서, 그리고 미래를 전망하는 기준에 따라서 이 분양가격이 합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비싸 보일 수도 있고, 투자 가치가 있어 보일 수도 있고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내 집 마련 신축 아파트를 용인시에 마련하고 싶으신 분은 작은 계획을 잘 세우시고 청약 공고문을 꼼꼼히 보신 다음에 지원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경제와 부동산 소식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